일 분이면 배우는 최신 경제 뉴스. 일. 비수도권 오만 원 소비하면 최대 이천만 원 복권. 정부가 이달부터 비수도권에서 오만 원 이상 카드 소비 시 소비 복권에 응모할 수 있도록 제도 도입을 발표했습니다. 추첨을 통해 최대 이천만 원 상당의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받을 수 있으며 총 이천이십오 명에게 지급됩니다. 이. BGF리테일 이 분기 영업이익 육백구십사억. CU 운영사인 BGF리테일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이조 이천구백일억 원, 영업이익은 육백구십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매출은 사 퍼센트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팔 점 구 퍼센트 감소해 수익성 둔화가 나타났습니다. 삼. 시월부터 동네 의원 약국에서 실손보험금 청구 가능. 금융당국은 시월 이십오일부터 실손이십사 시스템을 동네 의원 및 약국 약 구만 육천 곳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복잡한 서류 없이 방문한 병원이나 약국에서 실손보험금을 바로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.
일상 속 오늘도 노력한 당신. 당신은 일 분 전보다 빛나 보여요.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에도 함께해요.